오늘 이 강의 제목을 이제 조화보다는 모순을 택한 저자들이라고 해봤어요. 그러니까 성경의 저자들이 이 제 제목에 다 담겨 있는데요. 뭔가 성경을 굉장히 어, 조화롭게 이렇게 잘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갈 것 같은데 의외로 모순이 되는 본문들이라든가 이야기들이 성경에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성경을 쓰는 사람이나 혹은 성경을 후대에 물려받은 사람이나 혹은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이 나름 논리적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성경을 읽으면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아니, 왜 이게 있을까? 라고 하면서 고쳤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혹은 성경의 저자들이나 최종 편집자라고 합시다. 성경의 마지막 우리 육십육 권을 마지막에 편집한 사람이 아, 이건 조금 이상한데? 라고 해서 좀 이렇게 고쳤을 수도 있잖아요. 이 연구 뭐가 조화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근데 의외로 그런 부분들을 그대로 놔뒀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조화롭게 성경이 다 이제 뭐 짝이 맞고 <laughs> 좀 이렇게 논리적인 정연하게 이렇게 이야기가 되면 좋은데 같은 이야기를 하면서도 좀 다르게 하는 것도 있고 반복하는 것도 있고 좀 논리적으로 안 맞는 부분이 분명히 성경에 있거든요. 근데 그걸 그냥 놔뒀다는 거예요. 근데 핵심은 뭐냐? 폴 킹언 교수의 논리는 뭐냐면은 왜 성경 저자들은 조화 대신에 모순을 택했고 오히려 그런 그 모순을 그대로 남겨둔 성경, 그러니까 이걸 갖고 사람들이 공격할 수 있어요. 아니, 성경은 앞뒤가 안 맞아. 논리적이지 않아. 그리고 이거는 뭐 역사적 순서도 안 맞고 뭐 숫자도 안 맞고 이상해 라고 하겠지만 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폴 킹언 교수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야, 성경을 쓴 사람이나 성경을 편집한 사람이 바보야? 뭐 그런 것도 몰랐겠어? 다 알았다는 거예요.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고치지 않고 그대로 놔뒀던 거는 그것이 그 이스라엘 공동체가 됐건 성경의 저자가 됐건 그대로 놔둘 만한 이유가 있었고 그것을 고치지 말, 고치고 싶은 욕심이 생기고 욕망이 생겼지만 고치지 않고 그대로 놔둠으로써 이 역사성을 보존했다는 거예요. 이건 이제 어떤 비평적인 사람들의 그런 공격을 오히려 그걸 역으로 이용하는 거죠. 저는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재밌었는데 이, 앞으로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할 거예요. 성경이 되게 모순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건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이제 성경의 내용이 틀렸다. 이렇게 이제 자연스러운 귀결이잖아요. 논리적인 귀결이. 그런데 오히려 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과연 성경이 이 논리적 모순이 있는 걸 성경 저자들은 몰랐겠냐. 알았다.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냅뒀다는 거예요. 그걸 놔둔 이유는 오히려 이 성경의 역사성이라든가 성경이 원래 가지고 있는 그 특수성을 그대로 성경에 고치지 않고 놔둠으로써 오히려 이게 더 역사적 신빙성을 더 높여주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제가 말이 좀 이렇게 흥분해가지고 <laughs> 빨라졌는데, 예, 아무튼 그런 내용이 뭐가 있냐라는 것들을 제가 오늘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성서는 창조 세계가 가진 모호한 낯섦에 눈 감도록 하는 손쉬운 경건함을 꾀하지도 않고 그러면서 이와 같은 사실을 숨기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낯선 본문, 어, 낯선 하나님, 어, 이게 우리의 상식과 너무 벗어나는 듯한 하나님, 그것을 숨기거나 감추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그걸 그대로 드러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게 이제 폴 킹혼 교수의 문제 제기입니다. 네. 근데 이런 거는 뭐 굉장히 많아요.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절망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절망하는 인간 예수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죠. 즉 신의 아들이죠. 그 신의 아들이 하나님한테 아버지 저를 왜 버리십니까? 라고 하는 이 뭐랄까? 말이 안 되는 상황이랄까? 신의 아들이라며. 근데 또 하나, 예수님은 또 십자가상에서 아버지 저를 왜 버리십니까? 라고 한탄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게 이제 굉장히 모순되는 건데, 그래서 이 저자 폴 킹혼 교수가 되게 좋아하는 논리 중에 하나 이제 케노시스라고 하는 건데, 이 히브리 성서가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 그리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분은 마치 우리가 생각하는 막 전지전능해서 무소부재하고 엄청난 힘이 강한 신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 사회의 모순과 혹은 갈등과 부조리를 끌어안고 스스로 그것을 떠안는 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걸 제압하고 억누르고 완전 깔끔하게 없애버리는 아주 힘센 어, 파워풀한 신이 아니라 오히려 스스로 그 고난을 감내하고 받아들이는 신. 이게 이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가장 신학적인 서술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쩌면 신학적으로 굉장히 모순되는 거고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신이라며, 신이 왜 이렇게 약해? 신이 왜 죽어? 그리고 뭐 자기 아버지한테 나를 왜 버리냐고 왜 원망을 해? 뭐 이런 것들이 한편으로는 어, 전통적인 신관이라든가 우리가 알고 있는 신학적 개념들하고 많이 바뀔, 다를 수 있는데, 오히려 이런 역설적이고 모순적인 것들, 그리고 인간의 어떤 논리로 해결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성경 속에 그대로 담겨져 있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낯섦을, 낯선 하나님, 그리고 굉장히 어색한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 라고 하는 게 성경 전체에 흐르는 메시지다라고 하면서 그런 본문들을 막 소개합니다.